교수 방법이 달라지면 평가 방법도 달라지나요?
네, 기본적으로 배울 기회를 주지 않는 내용과 기능은 평가하지 않는 것이 평가의 기본 방향인데요. 평가의 목적은 학생들이 교육 목표 도달도를 확인하여 학생들의 성장과 발달을 돕는 데 있습니다. 2015 개정 교육과정의 평가의 방향은 학습 결과뿐 아니라 학습하는 과정까지 평가하여 모든 학생이 교육 목표에 성공적으로 도달할 수 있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성공적으로.
네, 성공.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이제 뭐 학부모님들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질문도 받아볼까요?
네.
네.
궁금한 거 띠링띠링 물어보세요. <laughs>
6학년 학부모라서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5, 6학년이 되면 좀 학습적으로 어렵게 되잖아요.
네.
근데 그 취지는 좋지만 체험으로 배우는 것이 얼마나 학습으로 남는지 좀 걱정이 됩니다.
네.
공부다운 공부는 없는지 좀 궁금합니다.
아, 네. 공부다운 공부가 뭘까요? 네. 공부다운 공부가 뭘까요?
공부를 많이 안 해봐서 공부다운 공부를
<laughs> 공부는 혹시 책상에 앉아서 교과서를 펴고 연필로 끄적이면서 하는 게 공부다라고 생각하세요?
보통 책상에 앉아야 공부라고 생각하죠. 뭐 누워서 공부는 공부가 아니다라고 생각하죠.
아,
보통 편한 자세는 아니다.
네.
공부는. 예.
근데 우리가 살았던 시대와 물론 저와도 좀 약간 갭이 있지만 <laughs> 네, 별 차이 없나요?
아니, 별 차이 없어요.
<laughs> 네, 저희가 같은 세대.
예. <laughs> 같은 세대예요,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네, 시대가 변하고 있습니다. 미래 사회는 정보통신의 기술로 정말 많은 지식들이 우리에게 다가오는데요.
네.
이런 시대를 살아갈 때 우리가 일반화되거나 표준화된 지식을 많이 아는 것보다 학생들이 직접 생활에서 배운 지식을 가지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거나 남보다는 다른 생각, 창의적인 사고를 갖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은 책상에 앉아서 공부한다고 길러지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학교 교육도 이렇게 사회가 변함에 따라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걸 꼭 알아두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아이들이 이제 꿈을 가져야 될 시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빠다 보니까 또 진로에 관심이 많고, 그런데 조금 전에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이 지금 많이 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하고 다른 세상을 살아갈 아이들에게 어떻게 하면 진로에 대해서 조언을 할 수 있을지, 아니면 학교에서는 또 어떤 진로 교육을 해주실 수 있는지, 예, 그게 궁금합니다.
아, 네.
어릴 때 꿈이 뭐였어요?
저는 코미디언이요.
아, <laughs> 코미디언.
네, 네, 맞아요.
꿈을 이루신 거네요? 아,
초등학교 때, 저희 때는 초등학교 때 장차 희망 직업하면 대통령이요, 뭐 장관이요, 보통 그랬거든요.
네.
근데 저는 진짜로 코미디언이요 그랬어요.
아,
<laughs>
네, 진로 교육이라고 하면 먼저 나를 알아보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내가 어떤 걸 잘하는지 이런 걸 스스로 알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이들이 스스로 알기가 참 어려워요. 그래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함께 아이들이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걸 잘하는지 찾아가는 걸 같이 도와주는 게 학교와 부모님의 역할이 아닐까 싶습니다.
너 꿈이 뭐야? 그랬더니 아이돌이래요. 네, 그래서 TV에 아이돌 나오면 막 따라하고 막 춤추고 노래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아, 귀엽긴 한데 재능은 없어 보여요. 그래서 너 커서 넌 재능이 없어. 그런 거 하지 마라고 말을 하고 싶지만 상처 입을까 봐 그냥 놔두는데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초등학교 진로 교육은 어떤 직업을 정하는 것보다는 아이들이 좋아하고 그리고 흥미 있어 하는 걸 계속 할 수 있게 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그리고 요즘에 초등학교에 제가 있다 보니까 아이들 꿈이 정말 아이돌이 많아요. 그 이유가 TV를 틀어다 보면 요즘에 오디션 프로그램 너무 많죠.
맞.
그리고 가요 프로그램도 정말 많고 접할 수 있는 것들이 TV에서 아이돌을 많이 접하다 보니까 아이들 꿈도 그렇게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온이 아버님께서 나온이랑 같이 나온이가 정말 뭘 좋아하는지 여러 곳을 같이 체험해 보시고 돌아다니시면 나온이 꿈도 뭐 아이돌이면 계속 갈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아니면 바뀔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서울시 교육청에서는 학생들의 꿈을 나이스! 신나는 학교 생활로 자신만의 유니크, 독특한 진로 설계를 하여 기적을 만드는 꿈넘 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또 우리 질문 한번 받아볼까요?
네.
학부모님들.
아까 초창기 때 선생님 말씀하실 때 2차 성징 빠른 사춘기가 오고 있다고 하는데 우리 아이들 사춘기를 잘 견뎌내기 위해서 학부모 역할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사춘기는 어른으로 가기 위한 성장통을 앓는 시기라고 다들 합니다. 학생마다 다르겠지만 그동안 부모님께 순종했던 친구가 반항이라는 걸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성에 관심을 가지면서 외모에 부쩍 관심을 많이 갖기도 하는데 이럴 때 아이를 혼내거나 다그치지 마시고 아이와 함께 공감하시고 이해해주는 그런 역할이 필요합니다. 물론 행동의 한계는 정확히 주어져야 되고요. 만약 이게 너무 힘들다 그러면 내 자녀와 잠깐의 거리를 두는 것도 현명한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사춘기 시기는 부모의 인내심과 평정심이 가장 중요할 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사춘기. 저희 때는 아마 중학교 때가 아마 사춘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 좀 빨라져서 5, 6학년 때 사춘기가 온다고 하는데, 선생님은 사춘기 혹시 겪으셨나요?
네. 그럼요. 저도 방문 한번 쾅 닫기도 하고, 네, 엄마한테 소리 한번 꽥 질러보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게 누구나 다 겪는 성장통이더라고요.
네. 네.
네, 저희 반 아이들도 보면 그런 친구들이 있고 선생님한테 대들기도 하고 가끔씩.
네.
그런데 이렇게 평정심을 갖고 왜 그랬어? 이렇게 물어보면 얘들이 조근조근 잘 말하더라고요. 내 마음이 이러고, 나도 잘 모르겠어요. 제가 왜 그런지 뭐 이렇게 얘기도 하기도 하고 한답니다.
그러니까 사춘기 징후가 보일 때는 학부모님들도 좀 관심을 갖고 좀 약간 소통?
네, 그렇죠.
대화 이게 필요한 것 같네요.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저는 6학년, 1학년 두 딸 아이를 둔 학부모인데요. 아무리 좋은 교육도 사실 그 배움이 일어나는 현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6학년 딸을 키우면서 또 선생님별로 편차도 좀 느끼기도 했고요. 2015년 이 개정교육과정을 들여오면서 선생님들은 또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시는지 저 굉장히 궁금하고요. 그리고 부모님들은 또 이걸 어떻게 바라보고 또 옆에서 도와줘야 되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2015 개정 교육과정이 이제 도입이 되면서 선생님들은 2015 개정 교육과정의 취지나 이렇게 왜 이렇게 변화되어야 되는지에 대한 연수를 많이 듣고 계시고요. 그리고 교원학습 공동체라고 선생님들이 함께 모여서 공부하는 그런 배움의 공동체가 있어요. 같이 배우면서 아이들을 어떻게 가르칠까, 그리고 어떻게 해야지 우리 아이들에게 행복한 배움이 일어날 수 있게 할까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고 하잖아요. 네, 학부모와 교사와 마을은 함께 가야 할 교육 공동체예요. 그러니까 학교에서도 가정과 함께 연계하여 지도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가정에서도 학교를 항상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항상 그 뭐 개정이 되면 선생님들도 또 열심히 공부하셔야겠어요.
<laughs> 네. 그렇죠.
가르치려면.
네, 네.
그죠?
이게 수시 개정이 되다 보니까 계속 교과서가 바뀌고 또 교육과정이 바뀌다 보니까 계속 공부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에요.
예. 네.
네.
아, 우리 때랑은 보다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더.
너무 어렵다는 현장의 이야기가 많이 들려서요. 정말 학습량을 2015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학습량을 정말 줄이고 어려운 것들은 또 다음 학년으로 올려보내기도 하고 성취 기준의 수를 완전 대폭 줄였어요.
음, 네.
그래서 정말 쉽게, 하지만 많이 배우는 게 아니라 질 높게.
그죠.
네, 오늘 뭐 2015 개정 교육 과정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나눴는데 마지막으로 조언 한마디 해주세요.
네, 2015 개정 교육과정은 행복 교육으로의 전환을 이야기한답니다. 배우는 과정을 즐기고 좋아하면 그 배움은 놀이가 된다고 하죠. 5, 6학년이 되면 학습량이 많아지고 아이들이 정말 힘들어할 수도 있어요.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 너무 많이 주지 마세요. 네.
그게 중요하죠.
<laughs> 공부, 그렇죠. 공부는 평생 멀리 보고 해야 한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지치지 않도록 집에서 많이 응원하고 지지해 주세요.
네.
학교에서도 아이들을 열심히 응원하고 지지하겠습니다.
네. 2015 개정 교육과정 5, 6학년군 오늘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많은 도움 되셨습니까? 네. 변화하는 그 교육에 맞춰서 선생님 및 학부모님들도 열심히 거기 동참하셔야 우리 아이들이 힘차게 미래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15 개정교육과정 오늘 송창경 선생님, 학부모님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